세월호 선원을 15명 구속 기소하고 또 청해진해운 대표 등 임직원 5명까지 추가로 구속 기소한 검찰이 실소유주라는 유병언 전 회장 일가는 신병 확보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구원파 측에 검찰이 철저히 농락을 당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이 적당히 시간을 끌면서 국민의 관심을 유 회장 일가와 구원파 쪽으로 쏠리게 하려다가 지금은 잡고 싶어도 잡지 못하는 신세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유 전 회장 일가 수사를 전담해온 인천지검 연결합니다. 곽보아 PD.
네, 곽보아입니다.
네, 일부에서는 검찰이 도피할 시간을 벌어준 것이 아니냐고 지적을 하기도 하죠. 그렇게 볼 만한 상황이 여러 번 있기도 했고요. 자, 검찰이 잘못을 반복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네, 사고 초기 유 전 회장 측은 변호인을 통해 조사에 성실히 임할 자세가 돼 있다. 모든 의혹에 대해 충분히 해명하겠다는 입장을 검찰에 전했습니다. 이 기약 없는 약속을 검찰은 수사를 개시한 지 한 달이 넘도록 믿었습니다. 올 것으로 믿고 있다며 차남 혁기 씨와 장녀 섬나 씨를 3차 소환 통보까지 하며 기다린 검찰은 최근 이들이 프랑스에서 잠적한 것으로 파악해 뒤늦게 인터폴에 적색 수배를 요청하고 외교부를 통해 여권 반납을 명령했습니다. 장남 재균 씨가 검찰에 불출석하자 검찰은 지난 13일 체포영장을 갖고도 재균 씨 자택 앞에서 9시간 동안 기다렸고 진입 장면을 전국에 생중계하며 들어갔지만 검거에 실패했습니다. 유 전 회장 자녀들을 모두 놓치고 나서야 유 전 회장에 대한 소환 결정이 났고 소환에 불응한 유 전 회장은 영장실질심사일까지도 올 것으로 믿고 있다며 느긋하게 기다린 검찰은 결국 유 전 회장 검거에 현상금까지 내건 상황입니다. 한편 오늘 해경은 유 전 회장 부자의 밀항에 대비해 해양경찰서별로 밀항 단속 전담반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유 회장이 금수원을 빠져나간 것으로 추정되는 시점이 금수원 봉쇄 이전입니까? 아니면 이후입니까?
네, 유 전 회장이 금수원을 빠져나갔을 것으로 추정되는 지난 17일은 검찰이 금수원을 봉쇄한 이후입니다. 검찰과 경찰은 지난 16일 유 전 회장이 검찰 소환에 불응하자 바로 본격적인 금수원 포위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20일이 돼서야 그로부터 사흘 전 이미 유 전 회장이 빠져나갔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검경의 검문 검색망이 허무하게 뚫린 겁니다. 금수원 현장에서 본 검문 검색은 철저히 실시했다는 검찰의 말과는 달랐습니다. 금수원이 언론에 공개된 지난 18일 국민TV 취재진은 금수원을 드나드는 과정에서 차량 검문 검색을 단 한 차례도 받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구원파 측이 제공한 수납 차량을 타고 금수원 안팎을 이동하는 과정에서도 검문 검색은 없었습니다. 주변의 사복 경찰이나 검찰 수사관으로 보이는 사람도 찾기 어려웠습니다. 유 전 회장의 신병 확보가 최우선이었던 만큼 좀 더 일찍부터 검문 검색을 강화했어야 하는 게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지만 이런 식이었다면 더 일찍 했어도 유 전 회장을 놓칠 수밖에 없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저희 국민TV 취재진 차량이 검문 검색을 한 번도 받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참고로 저희 취재 차량에는 방송사 로고라든가 언론사 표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 아낌없이 줬지만 받은 것은 없는 검찰이다. 유병언 전 회장 검거를 위한 이른바 금수원 작전이 실패한 데에 대한 평가라고 들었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올 만한 이유가 있더군요.
네, 검찰이 금수원 강제 진입 시기를 저울질할 당시 구원파 측은 금수원 앞에 인간방패를 이루고 오대양 사건과 구원파가 관련이 없다는 것을 검찰이 확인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검찰은 수사 초기부터 수사가 종교와 관련이 없고 어디까지나 개인 비리에 관한 수사라는 점을 밝혀왔습니다. 때문에 구원파 측은 검찰의 입장을 다 알고도 버티며 유 전 회장이 도망갈 시간을 벌었을 가능성도 있지만 검찰은 시간을 끌다 21일 구원파 측에게 오대양 사건과 구원파는 연관이 없다고 공식 통보를 하고 나서야 금수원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 전 회장은 금수원을 이미 떠난 후였고 검찰은 CCTV 등 압수물 8박스를 가져온 게 전부입니다. 그나마도 이미 지난달 23일 금수원에 대해 1차 압수수색을 마친 후라 얼마나 의미 있는 증거가 발견될지 미지수입니다. 늑장 진입 논란의 검찰 관계자는 강제 진입 시의 불상사를 고려했다며 해명했지만 사실상 구원파 측의 요구만 들어주다 얻은 것 하나 없이 금수원 작전을 끝냈다는 평가입니다.
검찰이 유독 해경에 대해서만 수사를 안 하고 있다는 보도 지속적으로 저희가 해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수사 의지가 없던가요?
네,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도 진전된 사항이 없었습니다. 계속 그래왔듯 원인부터 구조까지 철저히 수사하겠다는 입장만 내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청해진해운과 세월호 승무원에 대한 사법 처리만큼은 신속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수사본부는 김한식 청해진해운 대표 등 구속된 청해진해운 임직원 5명을 모두 구속 기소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소 대상은 김 대표와 상무, 해무이사와 물류팀 부장과 차장입니다. 이들은 사고 원인이 된 과적과 부실고박, 평형수 부족 등을 방치해 인명피해를 일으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수사본부는 오늘 26일 직원들을 기소하고 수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인천지검에서 국민TV 뉴스 곽보아입니다.